반갑습니다. 밀양 가인 부동산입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오늘은 단장면이 저렴한 급매물의 전원주택입니다. 밀양 아이씨 십여 분, 삼랑진 아이씨 이십여 분 거리의 주택으로서 밀양농어촌 휴양단지 인근에 자리잡아 지가가 꾸준히 상승하고 있으며 생활 여건이 좋아지는 지역입니다. 대지의 면적은 육백오십 제곱미터, 백구십칠 평이며 도로 지분을 제외한 면적입니다. 땅 모양 네모반 듯하여 허실이 없으며 도로 조건도 양호하여 출입이 수월합니다. 마을과 떨어져 한적하고 조용하며 올라앉은 위치로서 전망도 아주 좋아요. 정원은 잔디 관리가 잘 되어 있고 텃밭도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어요. 태양광도 설치되어 있어 전기료 등 비용 절감이 가능하며 별도로 컨테이너가 한 동이 있어 창고 등 여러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. 주택의 방향은 동향이지만 막힌 곳이 없는 위치에 자리 잡아 일조량은 풍부합니다. 주인사 정상, 구입가 이하로 매매하는 급매물의 주택입니다. 데크도 타일로 마감하여 유지보수가 편리할 것 같네요. 주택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. 거실입니다. 첫 번째 방입니다. 크기는 중간 정도네요. 주택의 내부는 방 세 개, 주방, 거실, 욕실과 다용도실이 있습니다. 두 번째 방입니다. 중간 정도의 크기네요. 주방입니다. 공간도 넓고 투톤의 색감이 잘 어울리네요. 다용도실입니다. 내부 상태는 비교적 양호하여 약간의 보수 입주 가능하겠네요.
욕실입니다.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네요. 세 번째 방입니다. 주인 사정상 급매물로서 접근성 좋고 생활 편의성도 좋아 상시 거주도 가능한 주택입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